다다, 뭐,
복 많이
마미야,
받으 받아요.
바바,
꼭꼭 씹어서. 그건 너무 크다. 이건 커, 커, 시원아.
아이고.
아이고.
시원아, 맛있어? 맛있는 사람?
<laughs> 귀여워. 저요.
한 개 먹으면서 해. 응, 먹으면서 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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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
아니, 아니, 아니.
그건 지지.
기지,
어.
어, 맞아, 지지.
속, 속을 못 까? 까야 먹지.
다 까야 먹는 거지, 시원아.
아이고, 꼬집어 놓는다, 야, 우리 애기가. 여기 까줄게, 할머니가. 여기 까면은 쉽게 까져. 이렇게 까봐, 앉아. 시원이가 이렇게, 옳지. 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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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, 먹지 마. <laughs> 자꾸 껍질 먹어.
먹고 싶어.
아이, 좋아.
아이 맛있어. 아이 맛있어.
땀이 얼마나 흘린다.
네 개.
그래? 그리고 또 뭐 챙겨야 돼, 시원아?
양말도 신어야지, 시원이.
시원이 또 뭐 챙겨가야 돼?
이거, 이거, 안나,
그거? 어, 양말 신어야 돼?
음이, 음, 음, 기계,
양말 신어봐.
또 양말 신고, 또, 또 뭐 해야 돼?
아미,
할머니가 신겨줄까? 도와줄까? 응, 도와줄게. 할머니가 도와줄게. 끼는 거 봐라. 엄마마마, 엄마마마마, 엄마마마.
얘 양말 잘 신어.
거꾸로네? 거꾸로, <laughs> 거꾸로. 아, 막 먹는 거 봐라. <laughs> 거꾸로야. 다시, 다시. 여기가 뒤야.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. 알았지?
와지.
응, 알았지? 응. 그렇게 신어. 옳지. 끼워. 옳지.
시연아, 그거 누구 거야? 준우야, 또 춤춰봐. 아이, 잘하네. <laughs>
어, 아니.
어, 어디 가져가?
준우.
<laughs> 어, 시연이 타봐.
차. 알았어, 알았어.
시연이 타.
기다려.
내려오세요.
차례차례 타야지, 준우야.
오, 이리 와, 시연이. 준우 내려오게.
준우야, 천천히. 제발, 제발.
준우 내려오게.
오, 웬일이야?
어? <laughs>
그래도 좀.
해봐. 옳지. 아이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괜찮아, 일어나. 괜찮아. 그렇게 많이?
응, 응.
그렇게 많이 먹을 거야?
이야, 너무 김이 모락모락 나지 않아?
<laughs>
<laughs> 응, 갔다 와.
아, 너무 웃겨. 아, 뜨거워.
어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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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뜨. 어뜨, 어뜨.
어?
네.
<laughs>
이거, 이거, 이거는, 이거는, 이거, 이거.
뭐라고? 아.
안 온다. 너 위험해.
오, 잘하네.
정우야, 그 장난감 주세요. 넘어져. 엄마 줘, 엄마 갖고 있을게. 어이구, 괜찮아?
아이고, 아이고.
어, 어, 미안해, 미안해.
미끄러운가 봐.
어, 양말이.
아니야.
아니야?
안 뛰어?
우리 장비 시작하자. 지금 있어. 네 거야, 남아. 네 거, 네 거, 네 거. 나 이제 더 안 돼.
와, 됐다! 성공했다, 정우야.
오!
옳지. 오, 안 다치나 근데?
야, 잘 올라간다. 시원아! 어때? 안 돼, 꽉 잡아!
아직 아직. 어, 아직 아직. 옳지.
봐봐.
이거 잡으라고?
귀여워야지. 여기까지 와야 엄마가 안아줄 수 있어.
야, 김성령 일로 좀 와봐.
오! 운전해야지, 시원아. 엄마 간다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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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이봐. 아빠.
어, 진짜 어렵다.
응.
나의 미래인 것 같아.
응.
이런 거 조립, 계속 조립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며.
그래, 안 해, 안 해, 너는.
시연아, 이거 뭐라고?
알지.
오렌지.
음.
앙. 이거 이름이 뭐라고? 이거 이름이 뭐야? 이거 뭐라고?
알지.
음, 잘 말하네, 우리 시연이.
아버지. 이거.
<laughs> 맛있는 사람?
구.
맛있어요?
음.
<laughs>
아.
응. 뜨거우니까 어떻게 해야 돼, 시연아?
음.
응.
음. 음. 음.
아니, 얘.